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37절에서 39절의 말씀입니다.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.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. 말씀을 묵상합니다. 먼저 나는 하나님을 세상 그 무엇보다 더 사랑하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나의 것을 포기하고 희생할 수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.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. 주님, 세상의 그 무엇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. 주님, 주님이 나를 위해 하늘 영광 다 버리고 오셨듯이 나도 주님을 위해 나의 것을 포기하고 주님을 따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.